사람 엄청 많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복장이 되게 되게 좋은데요? 뭔가 깔끔하고. <laughs> 잘 지냈습니다.
네, 잘 계십니다.
아, 그렇죠. 아, 이번 주에도 제가 열심히 공부를 엄청 했어요.
아, 정말요?
아, 공부? 뭐 연습을 엄청 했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집에서 막 해보다 보니까 약간 욕심이 생겨서 남들 하는 걸 보고 조금 흉내를 내봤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가더라고요, 요즘에 좀 몸이. 예.
한 몇 개 치시고 이따가 저희가 여기 있는 코스 한번 이제 다음 시간에 맛보기로 한 바퀴 돌아볼 거라 미리 사전 답사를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 여기요? 오케이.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답사. 아, 좋아요, 요런 거. 자, 오늘도 한번 몸을 좀 풀고.
몸 푸시고.
예.
자, 일단은 한 가지, 자, 문제점. 다리를 너무 많이 벌리셨어요.
아, 그래요?
너무 많이 벌리셨어요. 오케이, 지금 딱 적당해요.
아, 이게 좀 더요.
본인 어깨 넓이보다 살짝만 넓게.
이게 제가 집에다가 놓고 치는 채가 그 6번 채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게 이거보다 조금 더 길죠.
길죠.
예.
예, 길죠.
그러니까 그거,
이거 스탠스는 항상 일정해야 돼요.
아, 그래요? 오케이.
모든 채가 스탠스는 일정해야 되고, 집에서 연습하셨던 풀스윙 한번 해보세요.
예.
제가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시는지.
아, 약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었는데 그냥 오늘 딱 치고 딱 돌렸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딱 가는 거예요.
비슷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렇게,
오케이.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여기까지 자, 오셨으면 여기서 저희가 이제 코킹이란 거를 할 거예요.
네. 그쵸, 잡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몸이 더 도실 필요가 없어요.
예.
몸을 돌리지 마시고 팔을 살짝 들어 올려준다라는 느낌. 자, 팔을 들어 올려주시는데 문제는 머리가 같이 이렇게 들어 올라오면 안 되겠죠.
오. 예. 예. 예, 그 머리는 가만히 있고.
머리는 그대로 잡아두고 약간 이렇게 들어 올려준다.
아, 이게 다르네.
그렇죠.
아, 다르다, 달라.
그렇죠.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다시 여기까지 오시면, 자, 다시 꺾일 거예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몸이 돌아주세요.
여기서 도는 거예요.
그렇죠. 돌아주시면, 자, 이 모양.
오케이.
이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잡아주셔야죠.
예. 이렇게 뒤로.
그렇죠.
아,
한번 빈스윙 한번 해보실게요.
잠깐만요.
자, 한 가지 또,
잠깐, 여기 다 여기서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게 이렇게 호킹이 되고,
여기서 길게. 자, 이 손이랑 몸이랑 멀어져야 된다 했죠.
예. 아, 이게 최대한?
너무 너무 쫙 펴실 필요 없어요. 이 팔을.
예, 이 정도?
네. 자, 여기서 이제 살짝 팔을 들어 올려주는 것 뿐이에요.
예.
네, 살짝 들어 올려주는 것 뿐.
아, 들어 올려서, 잠깐만요. 아, 이게 또, 이거 또 다르네.
그렇죠.
<laughs> 아, 이거 그게 아니었구나.
이게 또 다르고, 오케이. 잠깐만요. 몸 좀만 더 풀고.
뭐죠? <laughs> 자, 그대로 갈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코킹했죠.
예.
여기서 몸을 더 돌리실 필요 없어요.
예.
몸 턴은 여기서 다 끝난 거예요.
예, 예.
자, 코킹, 그 다음에 들어 올려주고 다리를.
아.
이게 끝이에요.
오, 지금 약간 야구선수 같았어요.
야구선수.
<laughs> 아, 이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
안 해주죠.
손 드는 거라고.
<laughs> 누가 해줍니까?
<laughs> 아, 나 그냥 돌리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예.
자, 여기서.
자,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자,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자, 여기서, 자, 이까지 오셔야 돼요.
예. 예.
이까지. 자, 방금 아까는 이쪽으로 채가 오는데, 자, 이까지 채가 이 팔이랑 라인이 일자가 되게 여기서 이제 꺾어 들어 올려 주시는 거예요.
예. 오케이. 네네. 꺾어 올려서,
그렇죠. 자, 다리는 항상 고정.
예.
다리는 항상 고정이에요, 골프는. 오케이. 그 다음에 출발. 한번 쳐보세요. 스윙. 쭉 돌고. 그렇죠.
아하.
출발. 자, 몸이 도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은 여기서 채가 빠르게 지나가 주셔야 돼요.
예.
지금은 몸이랑 같이 돌아버리죠.
쿵, 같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을 이렇게 꺼놓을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채 헤드가 이 배트 안쪽으로 오셔야 돼요. 지금 바깥쪽으로 많이 오시니까, 자, 안쪽으로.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그게 다예요, 백스윙은. 오케이. 출발. 출발해보자. 출발. 그렇죠.
오케이.
이게 좀 만약에 이제 풀스윙 넘어가시면 심플하게 생각하실 게, 백스윙이 크면 클수록 거리는 많이 나지만 정확도는 그만큼 떨어져요.
떨어져.
백스윙이 좀 간결하면 간결할수록 정확도는 좋아요.
아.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거리보다도 일단은 정확도를 먼저 잡으시고 난 다음에 이제 거리를 잡으셔야 되는데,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거리예요.
그쵸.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막 세게 치시니까 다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데.
그쵸, 그쵸. 예. 예.
그렇죠. 오케이. 자, 스윙 한번 해보세요. Go. 오케이. 자, 피니시까지.
오케이.
피니시까지. 그렇죠. 자, 발. 자, 이 발이 자, 그대로 계셔보세요.
예.
이 발이 지금 덜 돌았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몸이 덜 도는 거예요.
아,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일자로.
와, 이렇게까지요?
예, 이렇게 돼주셔야 돼요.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딱 일자가 딱 되게.
예.
오케이.
와.
이런 식으로.
이야, 이거 뭐.
자, 오, <laughs> 잡으셔야 돼요.
아, 아, 그쵸.
피니시하고 계셔야 돼요. 어? 방향이 지금 오른쪽으로 간 거는 지금 몸을 돌리시려다 보니까 머리가 같이 따라간 거예요.
예. 그쵸.
예, 머리가 이렇게 공 맞고 떠날 때까지 계속 공 있던 자리를 조금 오래 봐주시는 게 좋아요.
아. 짜잔.
자, 이렇게.
오케이.
지금 같은 경우도 공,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판 치실 때 장판을 같이 살짝살짝 쳐주셔야 된다는 게 지금 이 대목이에요.
예.
지금 땅을 하나도 안 치시니까 공 윗부분을 맞아서 굴러가.
오케이. 아.
스윙이 이상해 보일 수는 있지만 지금 치시는 거 그대로 따라해 볼게요.
예.
여기를 계속 보면서 이렇게 계속 봐줘야 돼요.
아.
그래야지 공이 뜰 거예요. 지금 안 보시니까 처음에 친 거는 낮게 굴러가 버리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머리를 잡아주면 잡아줄수록 이 헤드가 가지고 있는 각도대로 공이 떠서 날아가 주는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조금 앞에 팠다.
오케이, 네, 괜찮아요.
예, 조금 앞에 팠어.
잘 치셨어요. 지금 똑바로 잘 날아가잖아요, 멀리.
예. 아, 그래요? 저 안 봐서 몰라요.
이게 이런 느낌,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laughs> 예.
그러니까 이 느낌이에요. 지금 이 느낌대로 스윙을 딱 해주셔야지.
아!
어머나, <laughs> 어머나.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어디 있는 거? 똑바로 나갔네, 이번에. 아, 똑바로 나갔다.
Good shot.
아, 잘했어.
자, 지금 보시면 공이 중간이에요.
예.
자, 피칭은 7번이 딱 중간이에요.
네.
7번이 중간이고, 이제 8번, 자, 8번이 여기고 9번이 여기고 피칭이 여기고, 7번이 중간이라고 했을 때 6번, 5번, 4번, 3번 드라이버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네. 예. 예. 아.
왜냐하면 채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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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칭은 7번보단 짧아요.
그쵸.
그래서 이쪽으로. 자, 그러면 지금 그대로 계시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제가, 예, 지금 딱 요 정도?
지금 딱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예.
갔다가 퉁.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팔을 내려주세요. 다시 어드레스 한번. 자, 가셨으면 여기서 힘 빼고 힘 빼고 퉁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예.
땅을 조금 치는 연습. 네, 풀스윙은 일단 제가 오늘 딱 알려드릴 거는 제가 살짝 머리 안 움직이게 한번 그대로.
예.
그렇죠. 딱 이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이 정도까지 해주시는데, 자, 오늘의 제일 키포인트는 안쪽으로, 몸 안쪽으로 와야 된다는 거.
예.
그죠? 이제 네, 머리는 들리지 말고.
아니, 몸이 들리면 안 되고, 팔이 올라가서.
그렇죠.
아, 이게 팔이 올라간다는 생각을 못 했네. 항상 올 때마다 새로워요. <laughs> 난 전혀 생각 못한 부분을 맨날 얘기를 해주니까 전혀 생각 못했던 부분인데.
그래서 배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네, 저도 아직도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배움의 길은 끝이 없어.
배우셔야 됩니다. 오케이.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아, 정확하게 핀 옆에.
아, 어우, 어우, 들어갈 뻔했다.
오, 핀 맞았다. 오이. <laughs>
<laughs> 아, 오늘 드디어 카트를 타는구나.
자, 한번 가보시죠.
네네. 오이샤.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 카트는 안전벨트는 따로 없나요?
따로 없습니다.
아, 그래요? 안전은 알아서 책임지는 걸로. 네. 여기도 많이 쳐보셨죠?
여기는 이제 애들 데리고 주로 이제 숏 게임 연습하러 많이 오죠.
네.
그러니까 성인들이 치기에는 그냥 연습, 숏 게임 연습하고 롱 게임 드라이버나 이런 거는 솔직히 치실 때가 한두 군데밖에 없어요.
에, 네네.
한두 군데밖에 없는데,
아. 여기도 나름 그래도 이쪽으로 와서 치는 게 비용을 따로 뭐 받나요?
네, 따로 지불을 하셔야 돼요.
아.
지불하시고 뭐 원래 같으면은 저기 전화해서 예약도 하셔야 되고.
아.
자, 여기가 이제 스타트 홀입니다. 1번 홀.
네.
예, 여기 티 박스, 이게 돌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티 박스라고 해요.
네. 네.
요 안에서 이제 저희가 티샷을 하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이름 뭐래도 다 벙커라고 하네. 저것만 벙커라고 하는 거죠?
저기가 이제 벙커고 여기는 벙커는 아니에요.
네.
벙커 모래는 부드럽고 이제 잘 파지는데 여기는 그냥 잔디 안 심어 놓은 데죠.
아, 여기는 벙커는 아니고. 아.
그냥 잔디가 없는 곳.
그쵸.
<laughs>
여기가 1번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1번을 여기서 쳐서 이 이제 홀에다가 공을 넣으면 끝나는 거죠.
아까 저기서 쳐서 여기서 딱 끝? 예. 그럼 여기는 보통 몇 번에 넣어요? 이럴 때는?
여기를 이제 파3 코스라고 해요.
예.
파3 코스는 이제 세 번 만에 저희가 홀아웃을 하면 파
예. 아, 저는 처음에 골프 볼 때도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왜 그걸 마이너스로 표기를 하는 건지. 그러니까 제로에서부터 시작해서 그거보다 잘하면 마이너스가 많을수록 좋은 거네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많을수록 좋은 거죠. 여기가 이제 2번 홀 티 박스 티그라운드에서 이제 저기 우측으로 이제 티샷 하시는 곳.
예. 진짜 가깝네.
에?
진짜 가깝네요.
가깝다고요? 근데 치시면 모르실 거예요.
아, 뭔가? <laughs> 그래요?
아까 저희 저기 연습장에서 쳤던 그린 있죠?
예.
그거보다 훨씬 멀어요, 여기가.
아, 그쵸. 그거보다 조금 멀겠죠.
예, 예. 저희가 애들 데리고 오면 애들은 여기서 이제 주니어 애기들, 꼬맹이들은 드라이버 쳐도 저까지 이제 네, 다 가죠.
예. 한 번에.
드라이버 치면.
아. 이렇게 해서 몇 개 있어요, 홀이?
9홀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9홀까지?
예, 9개 홀이 있는데 저희가 애들 데리고 쳐보면은 이제 여기 3번 홀이랑 4번 홀이 제일 애들이 어려워해요.
아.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치는데 보면 저기 우측에,
예. 예. 아, 저 언덕 내려가는 길인데.
예, 저기를 내려가는 게 애들이 많이 부담스러워하고, 이제 아마추어 분들도 여기서 치시면 많이 부담스러워 하세요.
어. 아.
Good shot! 아, 처음부터 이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아, 이거 처음 치시잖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네, 처음 지금 쳤는데. 아.
그래서 이 홀이랑 그 다음 홀이 제일 좀 어렵다고들 말씀을 많이.
네. 어우, 좋아요. 스피드 되게 좋아하시네요.
아, 지금 다 안 밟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반밖에 안 밟고 있습니다.
예.
이제 아이들이 어렵다고 했던 홀이 이 홀이에요.
예.
또 여기는 이제 이 홀 넘겨야 되는.
아, 여기. 요 가운데 넘겨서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런 홀들이 애들 치기에는, 아마추어 분들도 치시기에는 부담스럽죠.
<coughs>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한번 여기를 한번 돌아보는 걸로 한번 아마 해보시면은, 아, 연습을 열심히 해야겠구나.
예. 예, 예. 예. 아, 생각이 바뀌나요? <laughs>
그렇죠. 들고 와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예. 이렇게 카트 타고 가다가 까딱하면 맞기도 하나요? 이게 튼튼하죠?
튼튼한데 맞는 경우도 그 사고도 많죠.
예. 은근히 있을 것 같아요.
예.
어우, 어우, 샤.
여기가 이제 6번 홀.
예.
여기도 짧아요.
엊그제 선생님이 치신 공이 여기까지 날라온 거죠?
그렇죠.
아, 이거 너무 담동 넘어서.
여기 보면 제 공 아마 몇 개 있으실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예.
다음번에 공에다 사인을 하고 <laughs> 쳐서 그 공을 찾는 걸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laughs> 예.
골프장 라인에서 보는 이게 또 베가스가 느낌이 또 다르구나.
그렇죠.
예.
여기가 7번 홀, 여기도 짧은 홀이고, 이제 그 다음 홀이 드라이버를 치시기에는 특히나 여성분들이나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 치시면 되는 홀이 이제 나옵니다.
아, 그럼 선생님 여긴 보통 치시면 점수가 막 뭐 얼마 정도 이렇게 있나요? 몇 점, 몇 점
제가 근데 여기를 막
열심히 쳐보진 않으셨군요.
그러니까 제 스스로 쳐본 적은 없어요.
예.
그 애들 데리고 그냥 여기서 이제 드라이버를 칠 수가 있는 홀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오케이. 아, 여긴 드라이버 쳐도 되고.
여기가 185야드인데, 아마추어 분들은 저 뒤쪽에서 치시면은 충분히 드라이버 치실 수 있는.
예. 예. 충분히, 오케이. 옆으로 날아가면 어떡해요?
괜찮아요. 여기 뭐 주차, 와, 공터라.
예. 아.
예.
선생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아, 이제
<laughs> 아, 네.
보험은 있으시죠? <laughs>
<laughs>
여기가 8번 홀 그린.
네.
제가 애들 데리고 맨날 걸어서 치는데 카트 타니까 엄청 빨리 도네요.
아, 예. 아.
<laughs> 여기가 이제 한 1시간 반, 2시간.
<laughs> 예, 걸어서 얼마 걸리세요? 1시간 반.
여기 이제 9번 홀 마지막 홀.
마지막 홀. 예. 아, 여기도 드라이버 나오겠네요, 이 정도면?
여기 이제. 네, 여기도 뒤쪽에서 치시면은 여성분들은 충분히 드라이버 나오시죠.
예. 오, 오케이. 여기서 학생들은 치면 보통 몇 점 정도 나와요? 잘 치는 친구들은?
잘 치는 친구들은 언더파 치죠.
예.
마이너스 뭐 한 3개, 4개 정도는 나오죠.
어.
예, 근데 이제 처음 시작하는 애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거기 좀 애들이 어려워한다는 홀, 거기서는 점수를 많이 까먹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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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도 목표를 마이너스 3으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플러스 3이요?
플러스 3으로 잡으셔도 아주 힘든, 네, 아마 일단 마이너스 3이요?
아, 그래요? 아니, 저는 마이너스 3 하겠습니다. 예.
뭐 하나 거셔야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손모가지로 한번.
아, 마이너스. <laughs>
이런데 저 맥주 들고 가서 마시고 이러면 안 되죠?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여기 맥주 팔잖아요.
아, 음주 드링크 하나요?
아우.
아, 여기 이렇게 음주용이 있구나.
네, 여기 맥주 팔고 막 박스 채로 막 실어서, 네, 얼음 싣고.
카트가. 아, 역시 미국은 좋은 나라야. 예.
다음 주는 제가 연습을 안 하고 바로 실전으로 일단은 네, 한번 나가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네, 실전으로. 아하. 그럼 제가 뭐 처음부터 마이너스 3 치면 선생님 뭐 거실래요?
뭐 아무거나 제가 뭐든지 하겠습니다. <laughs> 나이스.
우와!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야, 그림 나왔습니다.
보셨죠?